좀 더 파이팅 있게 해야 될까요? 안녕하세요. 숏폼 애니메이션 멘티 임세현입니다. 제가 애니메이션 전공자는 아니지만 어렸을 때부터 애니메이션을 되게 좋아했어서 기존 작업들을 애니메이션 분야로 확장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멘토님 작업들을 찾아봤었는데 저랑 되게 결이 잘 맞는 것 같아서 직접 배우면서 작업을 완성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현실에 있는 공사장을 디지털 화면 안에서 완성시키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저희가 평소에 보는 삼 차원의 세상 대신에 쓰리디 상에서 투, 얄팍한 투디 이미지를 사용해서 뭔가 그게 되게 쓰리디 공간인 척 보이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화면 안에서 프레임을 제가 임의적으로 설정해서 현실과 가상이 뒤섞인 듯한 느낌을 주려고 했습니다. 제가 마음대로 좀 상상하고 여러 방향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화면 분할이나 뭐 극단적으로 줌인, 줌아웃을 사용한다든지 좀 로딩되는 듯한 모자이크 같은 거를 일반적인 애니메이션에선 사용하지 않는데 제가 사용한 이유는 이미지가 디지털 상에서 왜곡되고 편집되는 듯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사용했습니다. 되게 적극적이었던 것 같아요. 우선 멘토님은 되게 피드백을 엄청 구체적으로 주셔가지고 아이디어도 엄청 많이 내주시고 뭔가 그때그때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알려주시는 편이었고, 어떤 식으로 해야 사람들한테 더 많이 노출될 수 있고 좀 더 친밀감을 느낄지에 대해서 같이 되게 고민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래서 약간 밈 같은 요소를 추가적으로 넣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창의인재동반사업 멘토로 일을 하고 있는 이성환이라고 합니다. 꽤 오랫동안 멘토링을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요. 세상 밖으로 나오지 않은 보석 같은 우리 멘티들 발굴해내는데 정말 엄청나게 의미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만나본 멘티들도 자신만만하게 이렇게 막 세상에 막 도전했을 때 그런 새로운 어떤 콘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또 알게 되는 기회도 된다고 생각해서 정말 의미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현 씨는 되게 다재다능해요. 만능 열쇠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세현 멘티가 알고 보니까 제 고등학교 후배더라고요. 저도 이제 회화 쪽을 공부를 했었던 사람이라서 작가적인 태도라던가 그 마음에 대해서 되게 이해를 많이 해요. 그 길이 굉장히 힘들다는 것도 또 이해하고, 제 친구들도 많이 요 영역에 있는데 이런 분들을 멘토링을 하게 돼서 또 영광이기도 하고, 앞으로 회화 쪽 베이스에 있는 분들이 애니메이션 을 활용해서 어떤 전시라던가 이런 걸로 확장됐을 때 예전 같으면 이제 그들만의 리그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했었는데 그런 것들을 해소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